생활기록부 에디터 김외노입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은 그 스펙들을 이제 인터넷에 검색했을 때 나오는 정보들이 아닌 인도에서 생활하면서 느낀 경험으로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 영상은 탐구생활로 갤럭시 M20 unboxing 영상입니다. 우선 저에 대해 설명드리면 현재 인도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지낸 지는 일 년이 조금 넘었네요. 예전이면 퇴근 후에 운동을 한다거나 술을 마셨는데 그것마저 너무 지겨워서 지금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갤럭시 M20의 경우 인도 아마존에서 한 아이디나 한 개만 구입이 가능한데 초도 물량이 모두 매진되어서 추가 물량이 풀린 시점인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육일 구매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때도 한 시간만 이제 구매 시간을 열어놨었는데 삼 분 만에 모두 다 매진이 되었고요. 인도 아마존에서 갤럭시 M20을 만 이천구백팔십구 루피에 구입하였고 사 기가 램에 육십사 기가 메모리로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M10의 경우 칠천구백구십 루피부터 구입이 가능하며 자세한 금액은 화면에 떠있는 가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마존에서 구입 시 옵션이 꽤나 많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Pay on Delivery라는 결제 시스템이에요. Pay on Delivery는 말 그대로 결제를 배달자에게 하는 시스템으로 인도에서 이제 흔히 사용되는 결제 방식이고요. 이 전제 조건은 금액이 일단 삼만 루피 이하여야 하고요. 판매자의 특수한 요청이 없는 한 이 결제 방식을 사용할 수 있어요. M20과 M10이 한국 가격으로는 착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제 주변 현지인들의 월급과 비교했을 때 월급의 반 이상을 투자해야 하는 금액으로 한국 물가로 비교하면 한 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이 드네요. 결코 현지인들에게 싼 금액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추가 물량 오픈 시작 삼 분 만에 매진을 기록했네요. 일단 구성상품을 살펴보면 먼저 기계 본체, 어댑터, 케이블, 그리고 사용설명서와 ejection pin이라고 하는 유심을 꽂을 때 그 사용되는 작은 핀이 박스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charcoal black과 blue ocean 이 두 가지 색상이 선택 가능한데 저는 charcoal black으로 주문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게 조명이나 뭐 배경이 좀 별로 안 좋아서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때는 와이파이도 연결하지 않고 유심도 꽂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을 했을 때 모두 다, 다 인도말로 돼 있어서 아, 이거는 효도폰으로 좀 어렵겠구나 생각했다가 이번에 두 번째 영상을 찍으면서 유심과 와이파이를 연결하니까 그때 이제 한국어가 뜨더라고요. 그때서야 이제 아, 효도폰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전면 상단 노치라고 불리우는 그저 카메라 V자형 구간이 상당히 작아서 처음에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저게 저렇게 짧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일부러인지 모르겠지만 저 숫자 시계, 시계 표현되는 구간이 상당히 어색하더라고요. 너무 붙어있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이게 여러가지 알람이 같이 떠 있을 때는 그때서부터는 좀 눈에 괜찮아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다른 핸드폰에서도 다 되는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쓰는 갤럭시에서는 안 되는 기능이 하나 숨어 있었어요. 바로 유튜브를 켰을 때 액정 끝까지 화면을 확대하기. 지금 이렇게 둥글게 만 액정 부분까지도 유튜브를 확장해서 볼 수가 있어요. 오, 근데 이게 다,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요즘 업데이트 되는 영상들은 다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도 어느 때 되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크기 비교로 넘어가면 제가 현재 사용하는 갤럭시 에스 세븐 엣지와 이제 양옆에 두고 비교를 했을 때 액정이나 크기가 커졌어요. 근데 크기만 커지고 따라가지 말아야 될 것도 따라간 게 두께도 커졌어요. 제가 인도에서 생활을 하면서 아, 이런 핸드폰이 나오면 대박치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기능이 있는데 아, 그것까지는 반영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다른 건 아니고 인도인들이 상당히 셀카 찍는 거를 몸에 배어있을 정도로 엄청 찍어요. 제가 가는 백화점 아니면 유적지 이런 데들을 들리면은 오십 퍼센트는 구경하는 사람, 오십 퍼센트는 셀카 찍는 사람 정도로 그냥 분배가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장소 불문 다 찍고 있습니다. 남녀노소도 가리지 않고. 그래서 전면에 카메라가 후면보다 하나가 더 차라리 더 많으면, 전면이 두 개, 후면이 한 개면은 어, 잘 팔리겠다 생각했었어요. 근데 인도 시장을 노릴 거였으면 차라리 확실하게 노리지. 이거는 만약에 사전조사를 제대로 했었으면은 후면과 동일한 기능의 전면 카메라가 있었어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심을 확인해보면 인도의 거의 모든 폰에 듀얼 심 시스템을 적용하는데 이는 인도인들의 문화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술, 담배를 거의 하지 않는 나라답게 차 문화가 발달되어서 토론 문화나 수다 등의 문화가 좀 발전되어 있고 어딜 가든 전화도 끊기고 인터넷도 끊기고, 그래서 대부분의 현지인들이 두 개의 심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역을 이동했을 때 인터넷이나 전화가 끊기면은 다른 심을 사용해가지고 전화나 인터넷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음 영상은 갤럭시 M30 unboxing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 이로써 저희 첫 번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